아, 삼성전자 팔고 싶어요.
삼성전자.
바보전자라 그러셨는데 아까 삼성전자를 얘기하시는 걸 우리는 추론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
네.
삼성전자는요, 요번 이제 7월 달 되면은 실적 발표 나오잖아요. 잠정 실적 발표 나오는데요.
네.
좀 다소 좀 전반적으로 약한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은 지금 현재 뭐 8만 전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일단은 영업이익, 순이익 이런 부분이 하반기로 갈수록 좋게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간 실적 전망치가요, 최근에 상향비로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주가는 좀 못 가고 있는 그런 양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제가 볼 때는 이런 것들은 좀 시간차를 두고 좀 모아가시는 전략이 맞아요. 근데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과거에도 한번 체크를 해드렸는데 주가가 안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안 빠지고 그러면 주가가 위로 가냐 밑으로 가냐 이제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볼 때는 밑으로 갈 가능성이 있느냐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삼성전자 밑으로 쭉 빠질 가능성이 있느냐. 그거는 뭐 글로벌 시장의 변동성이 하방으로 커질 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발 빼면서 하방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다면 오히려 빠졌을 때는 매수의 기회를 삼으셔야 되고 추가로 더 사는 전략은요, 이렇게 짧게 짧게 변동성 나올 때 추가해서 사시는 게 아니에요. 하방이든 상방이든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나올 때 그때 보시고 변곡점 찾으셔야 돼요. 지금은 관전만 하시고요. 버리지 마시고요. 보유하시고 있다가 추가로 더 매수해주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삼성전자 얘기했고요.
예.
네. 자, 호프컴님이 SM. 네, SM 얘기, 엔터주 오늘 제목에 있었으니까 엔터주 같이 얘기하시죠.
SM. 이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죠. 지금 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SM은 이제 보유하는 전략으로 가셔야 돼요.
네.
근데 지금 SM이 지금 중요한 거는 이수만 씨 지분 가지고 최근에 이제 주목이 좀 많이 됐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이 마무리가 되면은 주가는 최근 핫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런 여지는 충분히 있다고 보시는 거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추세로 대응하는 게 맞아요. 오늘 보면은 외국인 사고 기관들 팔았잖아요. 아직은 수급 good, 좋아요. 그리고 차트적인 측면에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53,300원입니다. 근데 지금 흐름 좋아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5일선이 무너지면은 일단 비중 축소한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오늘 뚝 떨어졌죠. 근데 5일선이 얼마예요? 53,100원이잖아요. 53,300원 지켰네. 그럼 만약에 내일 5일선 지켜주고 위로 올라가면은 이건 흐름 살아있는 거고, 5일선 깨지면은 비중 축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슈로 인해서 다른 엔터주보다도 훨씬 더 많이 올랐어요. 그죠? 예, 그래서 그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네이버와 SM 간의 관계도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서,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이 나온 거예요. 여기 32,000원에서 거의 더블 정도 올라왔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내용도 내용인데 현상, 수급과 차트를 보고 가야 돼요. 5일선 기준 드리겠습니다.
SM. 엔터주 가운데 관심 종목.
아, 네. <laughs> 엔터주 중에 저는 관심 있는 게요.
엔터주 봐야죠. 많이 오르긴 했는데요.
예, 아유, 그렇죠.
봐야죠. 네.
사실 저는 연예인 이런 거보다는요, 사실 좀 차트 흐름 봐야 되는데, 물론 블랙핑크는 <laughs> 제가 팬이라는 얘기고요.
네. 본인 블랙핑크입니까? 네.
최근에 이제 지금 제가 지금 공매도 비율 차트를 가지고 YG 엔터테인먼트를 열어놨는데요.
네.
지금 그 대차 잔고가 밑으로 좀 빠지고는 있지만 주가가 좀 살짝 약한 모습이 연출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SM도 그렇고 JYP 엔터, 그죠? JYP 엔터.
네. VIP.
예, JYP 엔터가 그저 흐름이 살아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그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최근에 많이 올라온 SM이 조금 약화될 수도 있지만 흐름 살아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이 변이 바이러스가 모든 걸 쥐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이 확산되고 분위기가 그걸로 확 몰아가 버리면은 그동안에 보복 소비 관련된 종목들은 좀 빠진다고 봐야 돼요. 그죠? 뭐 항공, 여행주, 면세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근데 길게 보면은 그런 종목들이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미디어, 엔터주. 근데 항상 흐름을 보시고 좀 약해진다 싶으면 비중 좀 낮추시고 흐름 좋다 싶으면 가고 이렇게. 지금은 JYP 엔터가 제일 흐름이 좋으니까 JYP 엔터를 굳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러브 화이트님이 하이브라고 해달래요.
하이브도 좋습니다. 근데 하이브는 좀 달라요.
<laughs> 네.
하이브는 그 메타버스 얘기 나오면서 플랫폼 기업으로 갔기 때문에 그거 좀 다르게 봐야 되고, 아까 우리 박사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10조, 20조 간다는데 지켜봐야죠. 네.
네. 메타버스 얘기 나온 길에 메타버스, 오늘 왜냐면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게 value를 측정할 수가 없어요. 근데 워낙 사실 네이버 지금 말씀하신 하이브, 엔터주 다 엮여 있는데 메타버스 관련주로 하는 건 자이언트 스텝 이런 쪽이거든요.
아우, 그럼요. 네.
오늘 보니까 자이언트 스텝이 자이언트 스텝, 알체라 이런 종목인데요.
네네네. 자이언트? 예. 네네.
오늘 계속해서 어쨌든 간에 얘기는 메타버스는 이 종목을 뭘 봐야 될지지만 계속해서 관심이 가네요.
네네.
네.
아, 사실 메타버스는 좀 늘 얘기를 하지만은 여러 종목이 관련이 돼 있어요. 그냥 인터넷 대표죠.
네.
네이버, 카카오도 있고, 통신주도 있고, 그리고 또 컨텐츠 만드는 또 엔터 기업들도 있고요.
그쵸.
뭐 그냥 시장에서 그냥 분위기를 만들어내면은 그게 좀 집중되는 현상이 있어요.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에도 미디어 쪽이니까 이거를 엮는 건데, 사실 자이언트 스텝이 뭐 메타버스 모든 걸 대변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 종목이 엄청 비싸요, 사실은. 지금 뭐 다시 수급이 들어와서 양매수가 들어와서 지금 올라주고 있는데 다시 트레이딩이 아니라 추세가 살아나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 하면은 지금 6월 21일까지 자이언트 스텝에 대해서 좋은 얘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이 좀 눈에 띈다고 말씀드리고요. 시장의 컨센서스를 좀 활용을 좀 하십사고 말씀드릴게요.
네.
왜냐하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제시가 안 되고 있어요.
이런, 그러니까 컨센이 별로 없죠. 왜냐하면 사실은 아직까지 숫자가 안 나오는 저기 매출 안 나와서요.
예. 네. 그리고 또 뭐 지금 이익이 별로 안 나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숫자가 제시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죠.
예.
네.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판단하기는 쉽지 않다. 다만 뭐 회사가 그 뭐 시장에서 지금 매출은 나오고 있어요. 매출 나오고 있는데 사실 영업이익은 별로 안 나온다. 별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다 마이너스잖아요. 다 마이너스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한번 보여주십시오. 지금 올해 들어와서 1분기도 마이너스 5억 있잖아요. 이런 회사가 PBR이 25배라는 게 여러분들 투자하시기에 정당화가 되냐 이거죠. 예, 이거는 이 회사는요. 부채 비율 28%에 유보율 530% 요거밖에 없어요. 제가 기댈 거는.
네.
네, 현상 대응하시죠.
알겠습니다.
네.
원익이 어떡할 거예요? 원익이. 원익 IPS. 네.
원익 상당히 좋죠.
사실은 이게 상당히 좋은 종목인데 요즘 재미가 없어서 그런가?
원익 IPS, 원익 QNC 이런 종목들. 네.
원익 IPS 그냥 플랫하네요. 네.
네, 플랫합니다.
주가는.
네. 지금 아무래도 원익 QNC하고 원익 IPS 상당히 주목받는데, 원익 IPS가 이제 반도체 장비 쪽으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OLED 쪽도 하는 회사입니다. 흐름이 약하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뭐 분기 실적이 전분기 대비해서 증가하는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흐름은 좀 많이 약하네요. 그래서 한번 자료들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현재 지금 예상하고 있는 게 2분기도 이거 보시면은 지금 FN가이드에 보시면요. 매출액이요. 2분기 컨센이 3,891억, 전분기가 2,545억이에요. 증가, 큰 폭으로 증가. 영업이익이 243억인데 766억 증가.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256억인데 544억 증가. 자, 그러면 증가인데 왜 빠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딱 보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딱 수급 딱 보고 있다가 수급이 보면 오늘 양매도 나왔잖아요. 왜 양매도 나왔는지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건 만약에 수급 유입되면 이런 것들은 바로 따라잡는 전략이 필요해요. 차트상 보겠습니다. 예, 보겠습니다. 주봉상으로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요. 지금 최근에 이제 흐름이 좀 깨져 있는데 아직 흐름이 좀 죽어 있기 때문에 좀 보시죠. 보시고 흐름 살아난다 그러면 공략하시고요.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세요. 보유하시고 흐름 살아난다 그러면 추가로 더 매수하시고 이런 내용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 좋은데 주가 흐름 약합니다. 네.
네. 대한항공, 항공주가 살짝 고민이 좀 되는 지금 그 시점에 왔죠.
그렇죠.
워낙 뭐 여행항공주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사실은 항공주도 장기적으로는 좋은데 단기적으로는 조금 고민이 되는 시점입니다.
네. 네. 그럼 구독자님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그 재밌으시라고 뭐 공항에 사람이 붐빌 때까지 보유하시면 됩니다라고 해서 보유하셨잖아요.
네. 네. 네.
큰 수익 보셨잖아요.
네.
그죠? 그리고 여기 좀 보시면은, 자, 보세요. 보세요. 저 차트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그 착각하시면 안 돼요. 냉정하셔야 돼요. 이때, 이럴 때 공항에 사람이 붐빌 때까지 보유하세요 해가지고 이까지 드셨잖아요. 그 다음에 주가 빠지면서 아, 좀 그렇긴 한데요. 그래도 공항에 사람 붐빌 때까지 이렇게, 그죠? 드셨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주식회사 각 부장에서도 계속 똑같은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길게 가지고 가는 컨셉은 그런 식으로 적용을 하지만은 항상 시장에 대응을 하라는 거예요. 비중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늘렸다가 줄였다가, 이것도 안 하고 무조건 무조건 하나만 생각하고, 예, 가면 좋은데 빠지면은 자꾸 뭔가 이유를 찾아서 내가 주식 빠지고 있는데 갖고 있는 걸 정당화시키려고 하면 안 돼요. 현상에 대응을 하고 거기에 맞게 유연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올라가다 지금 21선 땅 하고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일단 비중 조금 줄이고 절반 딱 줄이고 그거를 새롭게 올라가는 종목 쪽으로 뭐 셀트리온이라든가 이렇게 좀 바이오 쪽으로 좀 이동한다든가 이런 유연한 전략 취하는데 이렇게 지켜만 보고 있어. 그리고 공항에 사람이 붐빌 때까지 그거는 아주 장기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빠졌을 때 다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예를 들어 지금 이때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켜봤어. 나는 대한항공이 빠지면 더 살 거야. 그럼 요렇게 추세가 나올 때 다시 사주면 돼요. 요렇게 전략을 삼아 가시거나 아니면은 대응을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뚱 떨어졌을 때는 대응을 하셔야 돼요. 딱 구분을 해가지고 계좌 관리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죠. 아시겠죠? 네.
네.
원전부 보성 파워텍 봐주세요. 이렇게 딱 올라왔는데 원전 한번 해볼까요?
원전 관리 좀 볼까요? 네.
원전 해보시죠. 원전.
네.
은행주는요 갖고 계세요. 원전 갖고 계세요. 제가 갖고 계시고 은행주 더 사세요. 나중에 괜찮고.
네.
자, 원전 좀 고민 되실 거예요. 네. 간다 간다 맨날 그랬는데 보성 예. 사실은요, 이제 원전, 자, 보성 뭐 흐름 좋아요. 사실 이 보성 파워텍은 이 보성 파워텍 하나를 보는 개념도 있겠지만은 될 수 있으면은 묶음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전 관련해서 원자력 발전. 자, 원자력 발전 관련해서 오늘 자, 두산중공업 올랐어요. 그리고 보성 파워텍 올랐어요. 그죠? 올랐습니다. 예. 자, 원전 관련된 이슈는요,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돼요. 중장기로. 또 부각돼요. 제가 그 SMR이라고 합니까? 소형 원자력, 그게 친환경 탈탄소화하고도 관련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얘기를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탈탄소화와 관련된 소형 원자력이 주목이 됩니다라고 시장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살짝 가격 조정 나오고 다시 올라가요. 가기 때문에 두산중공업도 주목하셔야 돼요. 그렇죠? 아시겠죠? 두산중공업도 주목하셔야 되고 보성파워텍도 주목하셔야 되고 기타 관련된 원전 관련된 종목들도 주목하셔야 돼요. 예, 주목하셔야 되니까 보셔야 되고, 이 보성파워텍을 말씀하셨으니까 공매도 비율 차트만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자, 공매도 비율 차트 가지고 보니까 이 회사는요, 대차잔고를 봤을 때는 그렇게 주식을 많이 빌려간 게 없어요. 공매도가 출현이 잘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원전에 대한 이슈만 좀 살아있다면은 저는 더 갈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사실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리포트가 좀 잘 안 나와요. 예, 잘 안 나와져서 시장 흐름을 가지고 봐야 되는데, 좀 부채 비율은 뭐 별로 크진 않습니다만은 유보율도 크지 않다는 거. 그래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됐으니까 어느 정도 이런 것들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보성파워텍 얼마죠?
네.
5,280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은 손절 라인을 가져가시면 좋아요. 4,800원 말씀드리겠습니다.